네, 공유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인도네시아 리포찌까랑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신다빈입니다. 아, 저는 지금까지 잘못된 방법으로 이브닝 케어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확실하게 배우게 돼서 이번 제품 설명으로 이브닝 케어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제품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홈 케어 세트는 없었다. 언제든지 집에서 편리하게 365일 피부를 생기 있게 매일매일 만나는 셀프 홈 에스테틱. 제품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혹시 피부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피부 때문에 고민이 되어서 의사들의 도움을 받으시나요? 집에서 기본적인 관리만 해도 의사들의 도움이 필요 없습니다. 이브닝 케어는 네 가지 아이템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첫 번째는 이브닝 케어 딥 클렌저, 폼 클렌저, 그리고 필링 젤, peel off 마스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혹시 자고 일어나서 남성분들도 뭐 여성분들도 가끔씩 귀찮으실 때 있으신데 자고 일어나서 물로만 세수를 한다. 아니면은 선크림이나 선스틱을 발랐는데도 이중 세안을 하지 않는다. 화장 후에도 화장을 지우지 않는다. 근데 클렌징의 필요성이 요즘 남성분들도 내 피부에 관심들이 관리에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데요. 요즘 피부도 좋아야 자기 관리를 하는구나 해서 이제 여성분들도 쉽게 만날 수 있고 하는데 화장은 지우는 것보다 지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처럼 이제 메이크업을 하거나 선크림, 선스틱을 발라도 클렌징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1차 세안만으로는 피부 속의 노폐물이나 먼지, 각질, 뭐 피부 피지 제거를 완벽하게 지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제가 애터미를 시작하기 전에는 화장을 하더라도 선크림을 발라도 뭐 이중 세안을 하지 않고 대충 폼클렌징으로 한 번 하고 이렇게 안 한 적이 되게 많았는데요. 그만큼 세안을 잘 하지 않으니 화이트헤드, 뭐 피지, 블랙헤드가 엄청 났는데 이브닝 케어를 좀 꾸준히 하고 난 뒤로는 어, <laughs> 타사의 그 블랙헤드 제거하는 그 팩을 쓰지 않아도 블랙헤드가 생기지 않더라고요.
애터미 이브닝 케어 세트는 이제 세트로도 물론 구매를 하실 수 있겠지만은 개별로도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브닝 케어 한 세트 한 가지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딥 클렌저입니다. 인삼 추출물, 은행 추출물, 그리고 당근 추출물, 녹차수, 초산, 토코페놀, 비타민 E 포함이 되어 있어 닦아내면서 동시에 피부에 영양을 공급해줍니다. 사용 방법은 크림을 오일 타입처럼 되어 있는 이 크림을 동전 500원 정도에 덜어서 얼굴에 전체적으로 나눠서 올린 후 손가락으로 얼굴을 마사지하듯이 살살 롤링해주고 3분에서 5분 정도 기다렸다가 티슈로 부드럽게 닦아내줍니다. 그러면은 이게 거의 완벽하게 제거가 되는데 여성분들 이제 화장 되게 두껍게 많이 하시잖아요. 아이라이너, 뭐, 시- 아이라이너, 뭐 아이섀도우 이런 거 하시는데 이게 한 번으로 제거가 덜 됐다. 그럼 이거 두 번 하시면은 진짜 되게 깨끗하게 닦이고요. 두 번째는 폼 클렌징인데 베타글루칸, 뭐 상황버섯 추출물, 동충하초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세안을 하면서도 피부에 동시에 영양을 공급을 해줘서 일석이조인 제품입니다. 사용 방법은 솔리드 공법으로 콩알만큼 짜서 촘촘하고도 밀도 높은 거품을 풍성하게 만들어내서 피부를 손가락으로 살살 문지른 후에 미온수로 세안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폼클렌징 타사 제품은 용량이 비슷하지만 저희 애터미 제품은 한 달에서 한 3달 정도 더 오래 쓰거든요. 왜냐면은 이게 용량이 한 150ml 정도 되는데 이제 콩알만큼만 써도 네, 가성비 갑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한 피부 무자극으로 세안 후에도 눈이 덜 따갑습니다. 세 번째는 필링 젤이고요. 식물에서 나온 느릅나무 뿌리 추출물, 왕귤 껍질 추출물이 포함되어 있어서 영양을 공급하면서 노폐물과 피지, 그리고 메이크업 잔여물까지 한꺼번에 지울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적당량을 손에 덜어서 얼굴 전체적으로 눈, 입 제외한 부분을 조금 두툼하게 나눠 올린 후 3분에서 3분 이상을 기다린 다음에 이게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손가락으로 살살 롤링을 해보면은 이게 이렇게 하얀 때처럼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전체적으로 얼굴 전체를 롤링해서 마사지 하듯이 해서 이제 그 때들을 다 덜어낸 후에 네, 덜어내주시면 되고요. 근데 아무리 클렌징을 열심히 해도 이제 모공에 남아있는 잔여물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필링 젤은 코피지뿐만 아니라 앞전에 말씀드린 화이트 헤드 제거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다른 타사 제품이랑 다르게 스크럽 자체에 이 필링 젤 안에 이게 스크럽 알갱이 같은 게 없어가지고 피부에도 스크래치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필 오프 마스크입니다. 제가 왜 이거를 다시 선택했냐면 제가 지금까지 필링 젤을 쓰고 필 오프 마스크를 바로 피부에 올려가지고 아, 이 더러운 것들을 다 이 필 오프 마스크로 떼어낼 수 있구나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아야, 이게 아니고 필링 젤까지 쓰고 기초 케어를 한 다음에 피부를 좀 촉촉하게 한 다음에 이 필 오프를 마스크를 써야지 얘, 이 영양분들이 내 피부로 먹는 거를 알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laughs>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무조건 필링 젤 이후에 기초 케어하고 어느 정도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 준 다음에 이 필 오프 마스크를 쓰셔야 합니다. 이 필 오프 마스크는 모공 케어, 피부 탄력, 피부톤 개선으로 모공을 조여주어 꾸준히 사용하시면은 피부 탄력 강화 및 피부의 강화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세, 에, 필링 젤을 마무리하고 입이랑 눈 전체적으로 제외한 부분을 조금 두껍게 발라주신 후 완벽하게 마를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아래에서 위로 떼셔야지 네, 나의 잔잔한 잔 주름들도 개선을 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아, 네, 사용 시 주의사항은 네, 어느 화장품이나 똑같지만은 이상 가려움증, 뭐 부어오름, 붉은 반점이 있으시면은 네, 사용을 즉시 중단을 하시고 네, 상담 전문가의 도움을 좀 받으셔야 되고요. 네, 상처가 있는 부위에서는 사용을 자제하시기 네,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어저께는 저기 저희 강영수 팀장님께서 찌부를 다녀오셨는데 저는 이제 저희 파트너가 친구를 초대를 해가지고 거기에 부르심을 받아 이제 다녀왔는데 이, 현지 인도네시아 친구이고요. 네, 이브닝 케어를 재미있게 해주면서 이런저런 얘기도 나누고 네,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먼저 한 번도 아, 이게 이 친구는 다른 라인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 이 이브닝 케어 세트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다고 해서 잘 됐다. 그럼 너의 피부는 오늘 내가 관리를 해줄게 해서 이브닝 케어 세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마무리를 해주고 애터미 선루션으로 마무리를 해줬는데 peel off 마스크 한 후에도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부스터가 애터미 부스터가 있어가지고 애터미 부스터로 완전하게 피부를 좀 완벽하게 탱탱하게 해준 다음에 어때? 네. 하기 전이랑 한 후가 어떠냐고 물어보니까 되게 괜찮다. 이제 체험을 시켜주니까는 이제 조금 더 애터미에 관심이 생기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어저께는 이 친구를 이렇게 이브닝 케어 세트로 마무리를 했고요. 이제 조금 더 저도 이제 팀장님처럼 이제 저희 파트너들의 부르심이 있으면 언제든지 달려갈 수 있게 이런 세트도 준비를 하고 다른 컬러 제품도 조금 준비를 해서 그리고 다른 제품들도 공부를 조금 더 해서 이제 그 자리에서 즉시 즉시 설명도 하고 이제 설명이 조금 부족하다면은 네, 저희 번역 <laughs> 도움을 통해 가지고 이제 좀 전달할 수 있게 준비를 좀 더 많이 해야겠다 많이 느꼈고 어, 그래서 오늘은 네, 이렇게 이브닝 케어 세트로 제품 설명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